어떤 신을 섬길지 오늘 본문 16절 말씀처럼 지금 선택하라. 오늘 선택하라. 섬길 자를 오늘 선택하라 하는 이런 제목입니다. 여호수아 마지막 장, 이 24장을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전반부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24장 2절부터 13절까지는 하나님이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핵심적인 그 역사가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징이 아주 유별나고 독특합니다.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강 건너에서 이끌어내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다. 내가 너희를 요단강 동편으로 가게 하였다. 내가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내가 너희가 일구지 않은 땅과 성읍을 너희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내가. 자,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지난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주도하시고 이끌어 오신 분이 누구시냐 이겁니다. 하나님이라고 믿으시는 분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아멘 소리가 지금 전 지구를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라고 믿는다면 자연스러운 귀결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아주 여호수아 전체의 아주 강력한 핵심 메시지가 이겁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피조물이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천국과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정말 우리의 삶은 허무합니다. 절대로 주제넘는 생각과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치 내게 무슨 권력이라도 있는 것인 마냥, 혹은 그것이 또 영원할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만 섬기되 정말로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논리적이고 자연스러운 귀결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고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보면 만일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이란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상당히 적절합니다. 만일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아니면 당신들이 살고 있는 이 땅, 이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당신들이 어떤 신을 섬길지를 오늘 선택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라. 새번역 성경 쪽에 보면 나와 내 집은 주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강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뭐 강제한다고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영이 죽은 이들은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들에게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강제가 아니라 너희의 선택에 달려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다른 신들을 선택하든지 섬길 신을 선택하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주님을 섬길 것이다. 왜 그는 주님을 섬기기로 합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 즉 체험적 신앙을 가진 신앙입니다. 그는 110년의 삶을 되돌아보니 광야 40년과 가나안 땅 정복 기간을 포함하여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신실하게 하셨는데 어떻게 내가 주님을 배신하고 신실하지 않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호수아는 자신과 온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이라 이거 선택을 했다는 거죠. 이 체험적 신앙 정말 중요합니다. 여호수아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체험이 있기에 나와 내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나옵니다. 바로 멸망입니다. 20절에 그게 나타납니다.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면 그는 당신들에게 대항하여 돌아서서 이제 재앙을 내리고 당신들에게 좋게 대하신 뒤에라도 당신들을 멸망시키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멸망.
하나님이 당신들을 대항하셔서 재앙을 내리고 멸망시킬 것이라는 겁니다. 보십시오. 대항, 재앙, 멸망. 이것이 주님을 저버리는 그런 선택의 결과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백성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른 그 백성들 아닙니까? 만일 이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이방신을 섬겼다면 벌써 죽었을 것입니다. 만일 아간처럼 탐심을 품고 범죄하였다면 살아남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살아있다는 것은 그들이 지금까지 하나님만을 섬겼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들은 16, 17절에 보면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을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여호수아는 오늘 섬길 신을 선택하라고 하는 걸까요? 이것은 마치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분이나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을 믿을지 말지 선택하세요. 하나님을 예배할지 말지 선택하세요. 이렇게 묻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 자리에 왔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 방송을 보면서 예배하는 자리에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무엇을 더 선택하라는 것입니까? 여호수아는 그들의 겉모습과 행동과 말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정서를 읽은 것입니다. 이 정서는 감정과 비슷하지만 다른 것은 정서에는 경향과 성향이 담겨져 있습니다. 물론 이들은 지금 다른 신을 숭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신에게 기울어질 성향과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영적인 분별력은 바로 그 점을 감지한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내가 살아있을 때는 나를 따라서 주님을 섬기고 있지만 내가 죽으면, 즉 여호수아가 죽으면 이들이 돌아설 수 있겠구나. 여호수아는 이미 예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우리는 주님을 섬길 것이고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을 때 여호수아는 믿기 어려운 대답을 합니다. 18, 19절에서 보면요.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했을 때 19절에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말을 하기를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 정말 황당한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단지 그들의 겉모습만 보고 이런 판단을 하지 않았던 거죠. 그의 영적인 분별력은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이런 말씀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신명기 31장 16절에 보면은 바로 그 말씀을 했어요. 이 백성은 들어가서 거기서 살게 될 때 그 땅의 이방 신들과 더불어 음란한 짓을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나를 버리고, 즉 하나님을 버리고 나와 세운 그 언약을 깨뜨려 버릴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고, 여호수아는 바로 이 말씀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 백성들의 성향이고 부패한 마음의 상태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적인 간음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19절에 보면 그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거라 하면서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고, 그리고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능히 주님을 섬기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다른 거짓 신에게 마음만이라도 빼앗기는 것을 그냥 보고 둘 수 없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몸은 하나님께 와 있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이들은 실제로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떠난 것이 아니기에 이게 뭐가 문제가 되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마음이 떠나면 결국 몸도 떠나버립니다. 여호수아는 이들의 이런 마음의 성향을 보았습니다. 이들이 어디로 점점 기울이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부패한 마음, 주위 이방 신들의 영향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너희 중에 이방 신들을 내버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또 말하기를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을 내버려라. 너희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했다면 이방 신들, 너희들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걸 내버려라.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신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여호수아는 의도적으로 모든 지파를 이제 세겜에 모이게 합니다. 그래서 24장의 배경이 된 이 세겜이 역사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아간의 범죄 이후에 온 백성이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다시 세웠던 것이 바로 이 세겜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세겜은 또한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가져왔던 모든 우상을 버리고 그것을 창세기 35장 24절에 보면은 거기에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밑에 모든 우상을 묻었던 바로 그곳, 이게 바로 세겜입니다. 이 세겜에 다 모이게 했습니다. 야곱이 모든 이방 신상들 우상들을 버리게 했던 그 세겜에 거기 근처에 상수리 나무에 묻었던 바로 그곳에 모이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그러나 이제 베델로 갈 때는 모든 우상들을 다 정리해야 했던 그 야곱처럼 이제 모든 우상을 지금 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 선택은 지금, 오늘, 바로 현재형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를 선택한 사람, 주를 향한 마음이 항상 현재였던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항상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의 전형입니다. 그랬기에 그의 여정은 정말 정말 비범한 여정이요 아름다운 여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이제 이 여호수아를 마무리하면서 이 여호수아의 삶처럼 우리도 오늘 항상 주를 선택하고 주님을 섬김으로써 여러분들의 여생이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아름다운 여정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회개합니다. 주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우상 같은 모든 불신들 아버지 낱낱이 주 앞에 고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했던 저희의 불신앙을 주 앞에 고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호수아처럼 아버지 오늘 바로 이곳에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고 선택하고 선포했던 여호수아처럼 우리들의 삶이 그런 아름답고 비범한 여정이 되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섬김으로써 아버지여 온전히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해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546장입니다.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주여 삼창하시네 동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주님.